어제 한국교회가 지향해야 할 주요 미래 전략에 관해 보도해드렸는데요. 오늘은 역사적 관점으로 한국교회의 미래 전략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서울 생명찬교회 김동일 목사를 만나 한국교회가 회복해야 할 시대 정신을 조명해봤습니다. 허성진 기자입니다.
미국에서 25년간 이어온 목회를 마치고 지난해 귀국한 김동일 목사는 오랜 기간 지역사회와 소통하며 섬길 수 있는 다양한 사역들을 시도해왔습니다.
얼마나 서로 허덕이면서 고민이 많은지 몰라요. 이런 풍토가 안 돼 있는 상태에서 고향
김동일 목사가 이 같은 사역에 주력한 건 성경이 말하는 교회의 본질에 집중했기 때문이었습니다. 특별히 역사학을 전공한 김 목사는 역사적 관점과 이해가 빠진 성경 해석의 폐해를 주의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제 역사적 사건이라고 하는 것은 그것이 일어났을 때의 당시의 사회적 정황이나 신념이나 종교나 문화나 이런 것들이 충분히 고려돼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특수성이 고려되지 않으면은 무리하게 이제 성경을 해석하게 되거든요.
김 목사는 최근 한국교회가 처한 다양한 문제들이 성경을 역사적 관점으로 보려는 노력이 부재했기 때문이라고 분석합니다. 성경을 무분별하게 해석해 오랜 기간 한국교회가 맹목적인 성공신학을 추구하고 왜곡된 신앙 형태를 양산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역사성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과거를 생각하지 않고 무조건 현대에서 이것이 교회 성장에 유리하냐 불리하냐를 가지고서 판단하고, 그 다음에 이제 세상의 어떤 그 풍조에 이제 그냥 이제 같이 흘러가는 거예요, 그렇게.
김 목사는 한국교회가 추구해야 할 미래 전략으로 전 세계적인 조류 가운데 한국 사회의 특수성이 고려돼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완전히 쉽게 말하면 그러니까 문제는 그런 것들이 나왔을 때
그러면서 탈종교화 추세로 가고 있는 세계 현상에서 한국교회도 예외일 수 없다고 예측했습니다. 하지만 김 목사는 성도들이 부정적인 측면에 집중하기보단 모든 시대 가운데 성경 말씀대로 살고자 애쓴 참된 그리스도인들을 닮고자 노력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아무리 중세시대 부패하고 타락해 보이는 그런 시대라고 할지라도 그 가운데서도 정말로 그리스도의 말씀대로 따라가려고 하는 흐름들은 있었다. 저는 오히려 이제 그렇게 보기 때문에 그 흐름이 오늘날까지 교회를 유지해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우리가 이제 그 흐름 속에 있어야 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을 하죠.
김 목사는 교회가 세상의 변화 속도를 따라가기 위해 애쓰기보다 현재 각 교회가 추구하는 방향성을 우선 점검해야 한다고 강조하며 이는 세상 가운데 잃어버린 한국교회의 신뢰 회복을 위한 첫 걸음이라고 말했습니다.
속도보다는 방향이죠, 그죠? 좀 천천히 가더라도 그 방향으로 갈 수 있는 이제 그러한 그 교회 상이 이제 필요하고, 그래야지만 다시금 이 사회 속에서 우리가 교회들의 신뢰를 회복할 수 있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한국교회를 향한 걱정 어린 시선이 계속되고 이를 타파하기 위한 수많은 미래 전략이 제시되지만 무엇보다 지나온 역사와 현 시대의 특수성 사이에서 성경이 제시하는 가장 단순한 해답은 무엇인지 고민하는 노력이 요구됩니다.
그리고 3대 근데 건물을 못, 그러니까 지금 어떤 교회도 있냐면.
CGN투데이 허성진입니다.